지금 조국 대표의 동선을 봐도 강릉까지 막 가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뭐 그 일종의 뭐 지금 사실 뭐 그쪽만 하더라도 오히려 국민의힘 지지가 높은 곳에 가서 이제 말하자면 권성동 후보를 저격함으로써 본인의 어떤 조국 신당의 어떤 정당성을 확보하자는 그런 전략 같은데, 저는 어쨌든 뭐 조국 신드롬이 지금 있는 건 분명해 보이고 거기에서 지금 추세가 있는 것도 분명해 보입니다.
예.
그런데 이제 과연 이제 이런 거죠. 지금 이제 좀 전에 뭐 한동훈 위원장 자꾸 이제 직격하는데 총선 결과를 가지고 목련꽃이 피면은 서, 서, 서울, 그러니까 시민의 삶이 나아진다고 하는 거지 지금 진짜 물리적으로 꽃이 졌다 피었다 졌다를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. 아마 조 대표로 못 오는 건 아닐 텐데 그런 식으로 지금 한동훈 위원장을 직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어쨌든 조국 대표가 지금 저렇게 굉장히 지금 뭐 세간의 관심과 유권자의 그 관심을 끄는 건 맞는데 지금 과연 조국 대표가 지금 비례대표 일 번, 이 번 놓는 분들의 황운하 의원, 일 번의 박은정 후보 이런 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게 과연 조국 대표가 또 이야기하는 당신이 얘기한 또 공정인 게 맞느냐라는 그런 지적들이 나오고 그런 측면이 있어서 저는 지금 현재 조국 대표가 이 추세를 가져가고 싶어 하겠습니다만은 저는 제가 보기에 과연 이런 것들이 끝까지 투표율까지도 이어질지 본투표까지도 이어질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고 봅니다.
예.
그 우리나라 정당.